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집체훈련기관 역량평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훈련기관은 평가 대상에 따라 신규기관, 실적 보유기관, 실적 미보유기관, 평가 등급에 따라 우수훈련기관, 삼 년 인증, 일 년 인증 훈련기관으로 구분됩니다. 직업훈련 사업에 처음으로 진입하는 신규 기관과 직전년에 평가 대상이 되는 훈련사업 종료 실적이 없는 실적 미보유 기관은 동일한 기준과 절차에 따라 평가를 진행합니다. 다만 실적 미보유 기간 중 이번 연도 이후 인증 등급이 만료되는 단연 인증 기간은 모니터링 평가 대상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실적 보유 기간은 직전년에 평가 대상이 되는 훈련 사업의 훈련 종료 실적이 있는 기간을 말합니다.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간혹 실적 훈련 기간 중 직전년에 평가를 진행하여 돌아오는 해에는 평가를 진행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여 미신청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인증 등급을 보유한 실적 보유 기간이라도 평가를 미신청할 경우 인증 유예가 될 수 있으므로 직업훈련 사업을 계속 영위하고자 하시는 기관은 반드시 심사평가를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심사평가 시작 전, 중, 후로 평가를 포기할 경우에도 인증유예 등급이 부여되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단연 인증 등급을 보유한 훈련성과 모니터링 평가 대상 기관은 기본평가와 훈련성과 모니터링을 통해 등급 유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 만약 우리 기관이 우수 훈련 기관을 희망하거나 평가 등급 및 유효기간을 새로 받고 싶다면 반드시 현장평가를 신청하여야 합니다. 기 안내된 바와 같이 금년도부터는 기존의 인증평가와 통합심사가 일원화되며 직업능력개발훈련 심사평가 사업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인증등급만 획득하고자 하는 기관과 인증등급과 가정심사를 같이 진행하고자 하는 기관이 구분하게 되는데, 이를 위해 훈련기간은 크게 두 가지 경로로 신청할 수 있... 집체 실적 보유 기관들은 올해 반드시 현장평가를 신청해야 하는 현장평가 필수기관과 인증유효기간이 남아있는 현장평가 선택 가능기관, 앞서 언급한 이십삼 년 이후 인증등급 유효기간이 종료되나 직전년 훈련 실적이 없는 현장평가 참여 불가 기관으로 나누어 관리될 예정이지만 신청 시에는 실적 보유기간 동일 회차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증평가만 진행하고자 하는 훈련기관이나 일반고, 가정평가형 등 특화훈련만 진행하고자 하는 기관은 심사평가가 아닌 인증평가 경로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직업능력개발훈련 심사평가에 가정심사를 함께 신청하고자 하는 기관은 인증평가 경로가 아닌 직업능력개발훈련 심사평가 경로로 신청하여야 하니 해당하시는 경로를 한 번 더 확인하여 잘못 신청하시는 경우가 없길 바라겠습니다. 금년 현장평가 중 크게 달라진 점 중 한 가지를 꼽자면 현장평가 대상 직종 선정에 관한 사항일 것입니다. 인증평가와 통합심사가 일원화되며 서류심사와 현장의 유기적 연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적 보유기관은 직전연도 훈련 실적이 가장 높은 직종, 훈련기관 선정 직종, 금년도에 새롭게 신청한 가정 중 신청 비율이 가장 높은 직종, 가정심사 중 현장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직종에 대하여 최대 세 개까지 현장 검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신규 기관은 훈련기관이 직접 선정한 직종, 신규로 신청한 가정 중 비율이 가장 높은 직종, 가정심사에서 현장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직종을 선정하여 현장 검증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물론 앞서 언급한 직종 선정 기준마다 직종이 중복되는 경우 해당 직종에 대해서만 현장 검증이 이루어질 예정이오니 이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금년도 현장평가 검증 인원은 팀장, 훈련 전문가 각 일 명에 내용 전문가는 총 삼 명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직업능력개발훈련 심사평가 사업이 처음으로 시행하는 제도인 만큼 금년에는 제도 개선 및 품질 관리 등의 목적으로 인해 일부 지역, 직종에 따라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 및 유관기관의 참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장평가 참관객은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 참관 제도에 대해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증등급 부여 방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인증등급은 크게 신규기관, 실적기관, 훈련성과 모니터링 기관으로 구분하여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신규기관 인증등급은 기본평가와 현장평가를 통해 결정됩니다. 기본평가는 훈련기관의 재정 건전성과 준법성에 대해 평가하는 것이며 감점이 이십 점 미만일 때 적합하다고 판단합니다. 역량평가는 신규 기관의 경우 직전연도 실적이 없기 때문에 현장평가만 백 퍼센트 준용하여 산정하며 육십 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했을 때 일 년 인증 등급이 부여됩니다. 실적기관도 기본평가 시엔 신규 기관과 동일하게 감점이 이십 점 미만이어야 하며 역량평가 시엔 직전연도 실적에 대한 성과평가와 현장평가 결과를 합쳐 점수를 산정하게 됩니다.
뒤에서도 설명하겠지만 실적기간 역량평가는 전체 백 퍼센트 기준 성과평가 육십 퍼센트, 현장평가 사십 퍼센트 비율로 진행되며 성과평가와 현장평가 점수를 합쳐 육십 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하여야 합니다. 또한 성과평가, 현장평가 점수를 각각 칠십오 퍼센트 이상 득점할 경우 우수훈련기관 요건 중 일부를 충족하게 됩니다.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역량평가 총점이 육십 점 이상이더라도 성과평가 또는 현장평가 점수가 각 배점의 사십 퍼센트 미만이 될 경우 까락이 되어 한쪽이 아무리 높은 점수를 획득하더라도 인증유예가 될 수 있으니 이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성과 모니터링 평가 대상은 역량평가, 성과평가만 받고자 하는 기관으로 기본평가는 앞서 언급한 사항과 동일하며 역량평가 중 성과평가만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점수만 취득하면 됩니다. 다만 해당 평가 대상은 현장평가를 실시하지 않는 만큼 인증등급 및 유효기간은 새롭게 갱신되지 않고 기존에 부여된 사항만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인증등급 및 유효기간 부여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적기간 중 우수훈련기간 요건이 모두 충족되는 경우 유효기간은 기본 삼 년에 최대 이 년까지 추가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현장평가 등을 실시할 경우 새롭게 유효기간이 부여되어 기존의 유효기간은 자동적으로 소멸되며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부터 새롭게 유효기간이 부여될 예정입니다. 최종적으로 인증등급은 결과 발표일에 맞춰 에이치알디넷 심사평가 시스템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인증유예 등급을 받거나 인증등급을 미보유한 경우에는 금년에 신청한 심사평가 사업의 가정심사는 결과와 상관없이 모두 부적합될 예정이며 일부 타 사업에서도 진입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증유예 또는 우수훈련기간 취소가 될 경우 에이치알디넷을 통해 평가 의견을 제시할 예정이며 해당 내용은 향후 기관이 평가 개선을 위해 확인하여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역량평가에 대한 세부 지표입니다. 앞서 언급하였듯이 실적기간은 성과평가 육십 점, 현장평가 사십 점으로 되어 있고 신규 기간은 현장평가로만 점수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세부 지표는 이후 계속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평가 세부 지표 안내 전 지표를 보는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평가는 기관 경영, 훈련과정관리, 시설 및 장비, 훈련 전담 인력, 훈련생 관리 총 다섯 가지 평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평가 항목은 기관의 역량을 측정하기 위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평가 항목에는 항목별 보유 역량을 판단하는 평가 문항이 있으며, 좌측에 보이는 기관장은 직업능력개발훈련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는가가 평가 문항 중 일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평가 문항 아래에는 평가 내용과 기준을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 있으며, 평가 기준이 평가위원이 확인하는 중점 검토 사항이 될 예정입니다. 설명의 자료집에 명시된 평가 기준을 모두 충족할 경우 신규 기관과 실적 보유 기관은 각각 육십 퍼센트의 점수를 획득할 수 있으며, 그 외 획득 점수는 평가위원이 현장에서 훈련기관의 역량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추가적으로 평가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그 아래에는 평가 문항에 필요한 증빙자료 예시가 나와 있으며, 해당 증빙자료는 기관의 규모 및 운영 방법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사항이므로 기관의 실정에 맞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현장평가 세부 항목 및 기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신규 기관 현장평가 점수 총 백 점 만점으로 영역별 기관 경력 이십오 점, 훈련과정관리 이십 점, 시설 및 장비 이십 점, 훈련 전담 인력 이십 점, 훈련생 관리 십오 점으로 구성되어 있고, 실적 보유 기관은 기관 경력 육 점, 훈련과정관리 팔 점, 시설 및 장비 십 점, 훈련 전담 인력 십 점, 훈련생 관리 육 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규 기관의 세부 평가 지표에 대해 살펴보면, 먼저 기관 경영은 직업훈련 기관에 대한 이해와 리더십, 윤리의식으로 바탕으로 한 발전 계획에 따라 기관을 운영하고 축적되는 각종 주요 정보에 대한 보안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기관 경영에서 제시할 수 있는 증빙 자료에 대한 예시를 들자면 기관 운영과 관련한 규정, 규칙, 학칙 등이 있을 것이고, 기관 발전 목표에 따른 세부 실행 계획 자료도 있을 것입니다. 국비 사업 외 일반 훈련이나 타 부처 훈련 실적이 있다면 그에 대한 자료도 제시 가능하며, 훈련 전담 인력 및 훈련생에 대한 주요 정보 보완을 위한 관리 계획 자료 등도 엿볼 수 있으니 관련 자료가 있다면 제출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현장평가 당일 위의 증빙 자료를 통해 평가위원은 기관장이 직업능력개발훈련에 대한 사명감을 갖추고 있는지, 기관 운영을 위한 경영 원칙과 미션을 보유하고 있는지, 훈련기관 발전 목표와 실행 계획은 갖춰져 있는지, 기관에서 운영한 교육 또는 훈련이 향후 운영하고자 하는 훈련 과정과 관련이 있는지, 기관의 주요 정보 보안 관리 계획은 구성되어 있는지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유념해 주실 점은 기관에 대한 제재 처분 이력이나 세금 체납 등이 확인될 시 현장평가에 해당 내용이 반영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훈련과정 관리입니다. 훈련과정 관리는 직업능력개발훈련의 목적 및 사회적 요구에 부합하는 훈련과정을 개발하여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훈련생 평가 계획과 운영 성과 관리 등 훈련 운영 전반을 운영할 수 있는가를 평가합니다. 훈련과정 관리에서 제시되는 증빙 자료는 훈련기관이 앞으로 진행하고자 하는 훈련과정 개발, 훈련 운영, 훈련생 평가 및 후속 조치에 대한 계획 자료 등 과정관리와 관련한 모든 자료는 모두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위의 증빙 자료를 통해 평가위원은 우리 훈련기관이 다양한 수요 요구를 반영하여 훈련과정을 개발할 수 있는지, 훈련의 특성을 고려하여 과정을 운영할 수 있을지, 훈련 시 평가 체계를 갖추어 훈련생 성취 수준을 평가할 수 있는지, 과정의 운영 성과를 관리할 수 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시설 및 장비입니다. 시설 및 장비는 훈련기관이 훈련과정 특성 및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시설, 장비, 기자재 등을 용도에 맞게 확보하여 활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훈련 중 발생할 수 있는 재난 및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체계를 갖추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여기에서 제시되는 증빙자료로 훈련시설 및 장비에 대한 활용계획, 관리계획, 유사시를 대비한 재난 및 안전사고 대비 계획자료, 그 외 시설 및 장비에 관한 기타 증빙자료가 있다면 모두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위의 증빙자료를 통해 평가위원은 훈련기관이 훈련 운영에 적합한 훈련시설 장비를 확보하고 있는지, 훈련시설 및 장비를 잘 관리할 수 있는지, 기관에서 자체적으로 재난 및 안전사고에 대해 대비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외 시설 장비와 관련한 법과 규정을 잘 준수하고 있는지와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활동 미준수로 인한 처분 발생 내역이 있는지도 확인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유해물질 발생 가능성이 있는 훈련 분야의 경우 직원 및 훈련생의 안전을 위해 작업장 내 실내 환경을 확인할 예정이며, 특히 쓰리디 프린터 구비 및 활용 훈련 기관은 기관장, 훈련 전담 인력, 훈련생 등을 위해 쓰리디 프린팅 관련 안전교육 사항도 확인할 예정이오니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라며 설명회 자료집 부록 쓰리디 프린팅 안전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전담 인력입니다. 훈련 전담 인력은 직업훈련 운영에 필요한 전문성을 갖춘 훈련 전담 인력을 확보하여 전문 역량에 맞게 업무를 분장하고 적절한 근로 조건 및 복리후생 제공, 직무 역량 개발 지원을 통해 훈련 전담을 관리할 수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훈련 전담 증빙 자료로는 교강사, 행정인력 등 훈련에 관한 전담 인력 확보 자료가 있는지, 전담 인력에 관한 인사관리와 업무 역량 관리 계획 자료가 있는지를 확인할 것입니다. 이외 훈련 전담 인력과 관련한 보여주실 수 있는 자료가 있다면 함께 모두 보여주시면 됩니다. 위의 증빙 자료를 통해 평가위원은 훈련 운영에 필요한 훈련 교강사와 행정 인력을 확보하고 있는지, 확보된 인력의 근로 조건은 적절한지, 전담 인력의 업무 역량은 관리할 수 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외 기관의 재직 인원 중 사 대 사회 보험에 한 개 이상 가입한 인력의 과반수가 심사평가 접수 마감일 기준으로 직업능력개발훈련교사 자격을 취득하고 있거나 작년 일월 일일부터 접수 마감일까지 보수교육 참여 이력이 있는 경우 평가 문항 우대하여 반영할 예정입니다. 더하여 기관에 스타 훈련교사가 있거나 양성 배출 실적 내역이 있다면 평가에 반영할 예정이오니 이 점도 참고 바랍니다. 신규 기관 마지막 항목인 훈련생 관리입니다. 훈련생 관리는 직업능력개발훈련 실시를 위한 홍보 계획을 수립하고 훈련 참여 목적 및 사전 지식 수준, 훈련생 고충 및 건의사항 등을 반영하여 훈련생 취업 및 경력 개발을 지원할 수 있는가를 평가합니다. 훈련생 관리에서 제시되는 증빙 자료는 훈련 홍보 계획 자료, 훈련생 지원 계획 자료, 훈련생 사후 계획 자료, 훈련생 고충 및 후속 조치 계획 자료, 그 외 훈련생 관리와 관련한 기타 증빙 자료가 있다면 모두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위의 증빙 자료를 통해 평가위원은 훈련기관이 훈련생 모집을 위한 훈련 홍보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지, 훈련생의 훈련 참여 목적과 사전 지식 수준을 확인하여 관리할 수 있는지, 훈련생 고충 및 건의사항을 수렴하여 개선할 수 있는지, 훈련생 특성을 고려하여 취업 및 경력개발 지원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것입니다. 이외 훈련생 관리나 지원에서 우수한 내역이 확인된다면 평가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집체 역량평가 개요 및 신규기관 현장평가 기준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